안녕하세요. 오늘은 세포와 세포 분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이 세포는 헬라 세포라고 하는 건데 천구백오십일 년에 미국 여성 헨리에타 렉스의 자궁암 조직에서 채취한 암세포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계속 분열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왜 이런 암세포들은, 어, 계속해서 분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인지, 또 세포가 분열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습 목표는 세포 주기의 각 단계에서 일어나는 염색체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세포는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어, 처음에 우리가 생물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생물의 가장 큰 특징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 세포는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세포가 생장하고 분열하여서 딸 세포를 얻는 과정, 이 과정을 주기적으로 반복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세포 주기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에 나오는 주기 중에 주기라고 하는 것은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이다 이렇게 말하기 굉장히 애매하죠. 왜냐하면 사이클이라서. 그래서 우리가 나눠본다면 특별히 이제 간기와 분열기로 나눌 수 있는데, 간기라고 하는 것은 분열과 분열하는 사이를 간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영어로는 갭이다, 갭 알죠? 그 갭이라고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분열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분열이 일어날 때까지 그 안에 모든 일어나는 일들을 다 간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 간기는 크게 지원기와 에스기와 지투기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지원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첫 번째 단계라는 뜻인데요. 지원기에서 하는 일들은 뭐냐면 이제 세포 분열이 갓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자, 세포가 사이즈가 작게 될 텐데 세포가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크기가 커져야 되고 많은 세포 구성 물질들이 만들어져야 되죠. 그래서 지원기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 단백질과 세포 구성 물질을 합성하고 생장하는 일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원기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 단계인 에스기로 넘어가게 돼요. 이 에스기는 synthesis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어, 에스기인데요. 합성한다 어, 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두 배로, 두 배에서 반으로 쪼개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커진 것이, 어, 다 커진 것이 확인이 되면은 이제는 또 다시 분열을 준비하기 하게 되죠. 그런데 분열을 준비할 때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 디엔에이를 복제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바로 S기 때는 디엔에이를 복제를 하는 일이 일어나죠. 또 계속해서 세포는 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때 디엔에이가 두 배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간기의 마지막 단계는 지투기인데요. 세포가 생장을 하고 디엔에이가 복제를 한 것을 확인했으면 이제 분열을 정말 준비를 해야 되죠. 그래서 분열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을 하게 되고 분열을 준비를 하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생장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분열을 할 때, 어, 방추사라고 하는 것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방추사라고 하는 것은 분열기일 때 그 만들어지는 거고요. 실제로 방추사의 재료가 되는 그 단백질들은 언제 만들어 놓는 거냐면 지투기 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지원기 때, S기 때, 지투기 때를 다 겪으면은 이제 분열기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분열기에는 핵분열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게 돼서 두 개의 딸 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은 음, 여기에는 지금 염색체 모양으로 나와 있죠. 근데 지금 여기 S기, 뭐 지원기, 지투기 때는 이렇게 이상한 실 모양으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염색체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듯이, 어, 보통은 핵 안에서 디엔에이와 히스톤 단백질로 이루어진 염색사 상태로 존재를 하다가, 어, 이사 가려고 보따리 쌀 때만 염색체로 뭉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분열기 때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이런 염색체를 볼 수 있고요. 간기 때에는, 어, 염색사 상태로 존재를 해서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열기가 끝나고 나면 두 개의 딸세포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 이 세포는 이 딸세포 하나를 지금 예로 그려놓은 거거든요. 세포의 구성 물질을 늘리고 그다음에 세포 내 소기관수도 늘리죠. 미토콘드리아가 대충 이십 개가 있는데 세 개, 그 다음에 뭐 열일곱 개 이렇게 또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세포가 에너지가 필요한 만큼 생산하기 위해서 또 미토콘드리아의 수도 많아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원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요 시점에서 지원기가 충분히 됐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이거 확인이 안 되고 그냥 어, 제대로 세포가 구성되지도 않았는데 S기로 넘어가 버리면은 그 대표적인 예가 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충분하게 지원기가 진행이 됐으면 어, 디엔에이를 복제를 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가 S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염색사가 두 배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S기도 마찬가지로 디엔에이가 복제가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을 하면 이제 분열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하고 분열을 준비하는 시기인 지투기를 어, 지나게 돼요. 지투기가 되고 나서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분열기가 될 때 이 분열기가 시작하면서 염색체가 이렇게 염색체 모양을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염색 분체가 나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세포 주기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암세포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정상세포는 세포의 생장과 분열 환경, 디엔에이 손상과 복제 상태에 따라서 분열 여부가 결정이 되죠. 그런데 암세포는 세포 주기에 문제가 있어서 끊임없이 분열을 하게 돼요. 여기에 그림을 보면 배양 용기에 똑같이 세포를 놨어요. 띄엄띄엄 놨죠. 한 층만. 하나는 정상세포, 하나는 암세포인데요. 시간이 지나서 얘네들이 분열을 하게 되면 한 층만 분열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한 층이 분열한 다음에 몇 개의 세포를 덜어내고 나서 덜어내면 정상세포는 또 한 층만 만들고 더 이상 분열하지 않죠. 그런데 이 암세포는 그 위에 계속해서 덧붙여서 만들죠. 이거를 우리가 악성 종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종양을 만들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암세포와 세포 분열은 정상세포와 어떤 다른 점이 있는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암에 걸리면 종양이 생기는 이유, 왜 암에 걸렸다고 말하면은 왜 종양이 생겼다고 말을 하는 걸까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체세포 분열하겠습니다.